야, 너는 어떡하냐?
와, 이거 저 제일 좋아하는 거.
야.
한번 각성하면 좋겠다는 의미로 좋을 것 같아요. 번지점프.
안녕하세요. 보이나요?
아니, 도대체 누가한테 인사하는 거야?
야, 드론 저기 드론. 안녕.
What's up? 와. 와.
야, 진짜 좋다.
와, 이거 할 말이 없어진다.
안 돼, 안 돼.
경치는 진짜 좋다.
와.
와.
아, 난 못 보겠다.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, 우와. 와, 진짜.
역시 기세는
멋있다, 진짜. 인생의 마지막이야.
한다, 한다, 한다. 동규 형, 파이팅!
사장님. 와, 와.
加油!
와, 와, 이거. 와, 이거. 평생 사람들이 저한테 다 겁쟁이라고 해서 좀 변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안 됩니다. 아, 이거. 네? 안 됩니다.
이번 생에는 안 하는 걸로 그냥.
네. 아쉬웠어요. 너무 아쉬웠어요.
잘했어, 잘했어. 아니, 실롱이 올라간 것까지만 해도 잘한 거야.
아니.
너무 잘했고.
무조건 무대 위에서 번지처럼 포기 안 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